온라인 보안 전문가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진짜 사이트를 모방해서 만든다는 피싱 사이트.
그냥 바로 피싱 사이트 뭐 제작하는 거
바로 제작 가능하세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한 해봤자 다 합쳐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 정도.
이런 가짜 사이트를 만드는 일은 십 분도 안 걸릴 만큼 아주 쉬운 일이라고 합니다. 전문가와 포털 사이트를 모방한 가짜 사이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완성이 됐고요.
진짜 포털 사이트와 가짜 사이트를 구분할 수 있을까? 둘 중 무엇이 진짜인지 구별이 쉽지 않습니다. 휴대전화 링크를 통해 가짜 사이트에 접속해봤습니다.
이게 우리가 만든 가짜 사이트인 거고, 여기에 이제 추적 육십 분이라고 단어가 있죠. 추적 육십 분.
가짜 사이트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로그인해봤습니다. 다른 컴퓨터에 로그인 정보가 실시간으로 유출됩니다.
작성하신 게 케이비에스 육십 엠아이엔 일이삼사육칠팔구공까지 작성하셨죠.
어, 아, 그렇게, 어, 그렇게 나와요.
이렇게 텍스트에 자동으로 저장이 돼요. 이제 외부에서도 접속할 수 있게 완전 홈페이지를 만들어 놓으면은 사람들이 대부분 다 네이버인 줄 알고 속고 이렇게 계속 쌓이게 되는 거예요. 이거의 분야가 아니신 분들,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완전히 믿을 수밖에 없죠. 이런 기술들이 있는지조차도 대부분의 국민들은 잘 모르고 계시기 때문에 이거를 좀 많이 알리고 이거에 대한 이제 예방책도 조금 많이 알려져야지 제가 볼 때 어느 정도 좀 막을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